안녕하세요. 메가스터디 러셀 중계 윤성욱 선생입니다. 유쾌한 유쾌 마지막 <laughs> 23번 문제예요. 여러분들 좀 재미있으셨나요? 제가 좀 한번 여러분들 좀 즐겁게 리프레시 하는 의미에서 좀 오버 좀 떠는데요. 여러분 즐겁게 공부하세요. 아마 이번 중간고사의 주인공은 여러분이 될 겁니다. 23번 문제 보면 전체 집합 U는 200 이하의 자연수고요. 이 전체 집합 U에서 원소를 전체 집합 U의 원소를 4로 나눈 나머지가 K인 수의 집합이 AK, 5로 나눈 나머지가 K인 수의 집합을 BK래요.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요. 원소를 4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1인 집합이 이 A1이고요. 나눴을 때 원소, 그러니까 이제 전체 집합 U를 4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2인 원소들의 집합을 A2. 그 다음에 나머지가 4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3인 집합이 A3라는 소리입니다. 알겠습니까? 그 다음에 얘는요, 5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2인 집합, B3는 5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3인 집합, B4는 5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4인 집합 해서 AN, BN을 이렇게 AB 빼기 C, 뭐 D 빼기 EF 이렇게 만족하는 MN에 대해서 AN, BN의 원소의 개수를 구하시오 라고 돼 있어요. 여러분들 A1은 어떻게 되냐면요, 이게 이렇게 됩니다. 얘는요, 나머지가 1이 되니까요, 1, 4로 놨을 때 나머지가 1이면 1, 그 다음에 5, 그 다음에 4로 놨을 때 9, 뭐 그 다음에 13, 17 해서 쭉 가는 거죠. 맞죠? 97까지 되겠죠. 97. 자, 나머지가 2인 놈은요, 뭐 2, 맞죠? 그 다음에 뭐 6, 10, 14 해서 쭉 가서 어디까지? 98까지 되겠죠? 나머지가 3은요? 나머지가 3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, 여러분? 나머지가 3이면 뭐 3, 맞죠? 뭐 7, 뭐 다음에 11, 뭐 이렇게 갈 거 아니에요. 99까지. 그래서 여기 있는 원소 A, 여기 있는 원소 B에서 원소 C를 곱한 것을 딱 뺐을 때 이 원소는 AM이다. 그럼 M은 당연히 4로 나눴을 때 나머지인 숫자가 되므로 M은 1 아니면 2 아니면 3이겠죠. 찍어도 답은 나오겠죠. 근데 이렇게 숫자를 더럽게 이렇게 복잡하게 하다 보면요, 어렵겠죠. 저는요, 이렇게 볼 겁니다.
자, A1이라는 것은요, 이렇게 볼게요. 얘는 3K 나머지가 1 이렇게 될 거예요. A2는요, 3L 나머지가 2가 되겠죠. A3는 원소가 이제 3, 뭐 M 나머지가 3이 되겠죠. 이렇게. 아, 4로 나눴으니까 미안해요. <laughs> 아, 나 바보지 됐다. 4로 4로 4, 4, 4로 나눴을 때 이렇게 됐나요? 자, 그러면 그냥 여기가 이게 A고 얘가 B고 얘가 C라고 했을 때 AB 마이너스 C를 구하면 어떻게 돼요? 곱하면 16KAL KL 그다음 8K 4L 플러스 2에서 C를 빼면 여기가 4M 빼기 3 되겠죠. 자, 얘네들은 어차피 4의 배수예요. 상관없겠죠. 4로 나누면 나머지 0. 여기서 발생을 하는데 여기가 음수가 나오죠. 그래서 얘를 양수로 하기 위해서 뭐 여기든 여기든 아무 데서나 하나 빼면 돼요. 여기 L에서 하나 뺄까요? 4에 L-1로 이렇게 바꾼 다음에 4 하나 이렇게 빼주고 계산을 하면 나머지가 얼마나요? 4 더하기 2에서 3 빼면 6. 어떻게? 자, 4로 묶으면 이 bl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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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의 배수도 묶고 나머지 숫자들의 합은 6에서 3 빼면 3 나오죠. 이렇게. 아, 그래서 AB 빼기 C라는 요 놈은 나머지가 이 3이 항상 나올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이 M 값이 얼마다? 3이 된다. 그 말입니다. 이해됐나요? 그래서 요거를 말로 설명을 해줘야 돼요. 칸이 좁으니까 좀 지웠다 할게요, 여러분들. 그 다음에 여러분들 요거 똑같이 마찬가지예요, 여러분들. 이 B2의 원소는요, 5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2라고 해서 5K 플러스 2. B3는요, 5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3이라서 5, 뭐 M 플러스 3 이렇게 두고, B4는요, 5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4니까 5L 뭐 나누기 나머지 더하기 4 이렇게 두면 되겠죠? 얘가 그냥 D, 요거 E, 여기 F 하면 돼요. 왜? 이 KML이 뭐 자연수로서 누구나 될 수 있기 때문이죠. 자, 그래서 이제 계산을 한번 해봅시다. 문제에서 D 빼기 2F 해볼게요. D 빼기 2F. 그럼 얘는 5K 더하기 2에서 빼기, 자, 요거 두 개 곱하면 어떻게 돼요? 25ml, 그러면 이거 3, 5, 15L, 5, 4, 20L, 3, 4, 12 이렇게 되네요. 맞죠? 어차피 얘들은 5의 배수라서 상관없겠죠? 그럼 이게 결국 5에다가 이 bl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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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다음에 2 더하기 2 마이너스 12 이렇게 되는데 이러면 나머지가 음수 나오잖아요. 그쵸? 그래서 나는 어떻게 하냐? 여기에서 여기가 몫이 이제 세모면 빼기 2 해주고 더하기 10을 해주면 아, 나머지가 빵 되네. 맞죠? 그래서 여기 n이 무엇이 된다? 요 n은 0이 된다고요. 0이. 됐죠? 그럼 결국 무슨 소리냐? bn은 5의 배수고요. am은 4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3인 원소들로 이루어진 집합이라 그 말이죠. 그러면 우리가 am 더하기 bn, 즉 a3하고 b빵 하면 얘는 5의 배수고요. 자, 얘가 될 수 있는 것은 누가 됩니까? 4로 나누면 나머지가 3인 원소로 이루어진 집합이 되겠죠. 맞죠? 그럼 걔들을 찾아보자고요. 5의 배수에서 나머지가 3인 애가 누구 있습니까? 5의 배수에서 15 있죠. 15. 맞죠? 됐나요? 그 다음 누가 있어요? 15 다음에. 잘 생각을 해보세요. 4로 나눴을 때 일단 여기가 5로 끝나야죠. 맞죠? 왜? 이게 0으로 끝나면 4로 나누면은 나머지가 짝수가 나올 테니까. 그러면 15에다가 누구 있어요? 뭐 25 안 되죠. 4로 나누면 나머지 1. 35 하면 되죠. 35. 아, 그러고 보니까 4와 5의 최소 공배수는 20만큼씩 계속 더해지는 규칙성을 여러분들 보실 수 있다고요. 그래서 항상 이렇게 보면 항상 첫 번째 숫자를 정해놓고 이 숫자와 이 숫자의 최소 공배수를 더해가면 돼요. 그럼 나머지 55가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또 누가 있어요? 75가 되겠죠. 그쵸? 맞나요? 그 다음에 누가 있어요? 20 더하면 95. 아이씨, 더하고 있네. 나 바보네. 그러면 체크를 해야죠. 이렇게만 쉐르마. 115.
135, 155, 175, 195까지가 해서 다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해서 세서 10개 이렇게 구하셔도 되고, 20씩 차이가 난다는 것은 결국 15를 기준으로 20의 배수 개수는 똑같은 거거든요. 그럼 20의 배수의 개수는 200까지 10개잖아요. 그래서 10개 답 바로 해도 된다고. 그래서 최종 답은 몇 개다? 따라서 최종 10개가 정답이더라 해서 이렇게 마무리를 하시면 됩니다. 이해되셨나요, 여러분들? 그래서 요거를 서술형이니까 저처럼 이렇게 차근차근 그냥 풀면서 말로 좀 중간에 적어서 설명도 넣고 순서에 따라서 좀 정리를 해주시면 되게 깔끔하겠죠? 알겠나요? 여러분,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 잘 되셨죠?